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채널 HT 뉴스 데일리입니다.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조선와 같이 언론으로부터 받은 정보에 따르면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약합니다. 정의당 의원들 대검찰청 방문에 자한당 수사 촉구. 윤석열 적어도 나경원 비리 패스트트랙 건만 처리하고 물러나라. 나경원 고발하고도 한 달 넘게 끌다가 최근에야 고발인 조사한다고. 패스트트랙 건 옛 필름만 잔뜩 복사해가더니 소식 없어. 정의당 당직자 대검찰청 찾아가 조석 처리 요구하자. 강남일 대검 차장 윤 총장과 상의하겠다. 이는 윤 총장이 자유한국당 의원들 봐주기가 명백해. 내가 조국 건 같이 전광석화 같이 안하고 민기적 거리기만 하면 타의에 의해 날아갈 것이다. 지난번 청와대 반부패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윤석열 청장이 없더라도 라는 지적이 사실상 스스로 물러나라는 신호였다는 것이 정치평론가들의 전반적인 해석인 줄 모를 리 없는 윤석열은 패스트트랙 사건을 결과로서 말하겠다는 말만 했다. 그 후론 두 차례에 걸쳐서 국회 TV 아카이브 CD 필름을 잔뜩 복사해간으로는 아무 일도 한 것이 드러나지 않았다. 이번 회기가 다 끝날 때까지 민기적거리다 선거 가 지나고 나서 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나? 이렇게 하면 자유한국당 범법자들에게 면죄부를 주는 꼴이 되어서 다음 선거에 출마할 수 있다. 윤석열이 입이 10개 있어도 자한당 의원들 봐주기 한다는 비난을 피할 수 없고 이는 엄연한 직무유기요 자진 사퇴하지 않으면 징계 사유가 되고 임명권자가 퇴출시킬 수 있다. 임명권자는 벌써 그를 자를 수 있는 명분과 법적 요건이 갖추어져 있지만 닭 잡는데 소 잡는 칼을 사용하지 않듯이 그에게 명퇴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지만 윤석열은 태어날 때부터 석두로 태어나서 감을 잡지 못했기 때문에 저번에 문통이 윤이 참석한 면전에서 똑똑히 알아듣게 말했는데도 할 일을 빨리 처리하고 물러나지 않는다면 할 수 없이 검찰청 감사 후에 여러 부정과 부실이 밝혀져 징계 처분당하고 해직되는 불명예를 안고 꺼지게 될 것이다. 국회의 자신의 사무실에서 자유한국당의 깡패 의원들이 나경원 마피아 두목의 지시에 따라 채이배 의원을 소파로 출입구를 막아 사실상 감금한 엄연한 폭력 행사가 CCTV에 찍혀서 증거가 충분한데도 감금 행위에 가담한 깡패 의원들 처벌에 나서지 않는 것은 국회의 권위를 완전히 무시하는 윤석열의 배짱인가?
아무리 기다려도 아무 소식 없어서 하는 수 없이 윤소하 의원 자신이 정의당 당직자들과 함께 대검찰청을 찾아가 지지부진한 수사에 대해서 항의했다. 이에 강남일 대검찰청 차장검사는 정의당의 요구사항에 대해 검찰총장과 협의하겠다고 말했다. 이 말은 윤 총장이 말로만 결과로서 말한다고 국회의원들을 조롱한 셈이고 어쩌면 위증죄를 저지른 것과 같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는 국회에서 행한 약속도 지키지 않고 자유한국당 깡패 의원들에게 다음 총선에 나올 수 있도록 본건 수사를 진행하라는 지시도 내리지 않은 듯하다. 잘 아시다시피 자유한국당의 전신인 새나라당이 발의하여 통과된 국회 선진화 법을 스스로 여겨서 기소되어 법원에서 유죄로 인정되면 상당수의 깡패 집단은 5년간 피선거권이 없어져서 당장 다음 총선거에 출마할 수 없게 된다. 빨리 수사의 속도를 내어서 선량한 추종자와 앞장선 깡패를 구분해서 주모자급과 행동대장들은 퇴출시켜야 한다. 또한 비리 산더미에 올라앉은 나경원의 온갖 비리 의혹에 대해서 고발한 지 수개월이 되었는데 이제 겨우 고발자 한 명의 조사를 시작한다고 한다. 나경원 의원 수사를 정경심 교수에 대해서 한 것만큼의 강도 높은 철저한 수사를 하여서 딸의 대학 부정 입학, 성적 상향 조정, 아들의 이중 국적 여부, 장애인 올림픽 관련 자금 부정, 딸을 임의로 장애인 기관의 이사로 임명한 것 등 두 손으로는 다 셀 수 없는 불법 부정 비리를 모조리 캐고 조사 상황을 실시간으로 온갖 매체에 알려서 전 국민이 즉각적으로 수사 상황을 알 수 있게 하는 것이 형평성에 맞을 것으로 보인다. 자유한국당은 13일 나경원 원내대표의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 검찰 조사를 앞두고 당시 한국당이 정당방위를 했다고 주장하며 나 원내대표를 지원 사격했다. 불법 사보임에 따른 불법 행위 막으려던 것. 윤석열이 무혐의할 것 같냐, 의원들 위축, 투쟁 동력 약화 관측도. 나 원내대표는 이날 오후 서울 남부지검에 피고발인 신분으로 출석해 4월 선거법 개정안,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법안 등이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될 당시 벌어진 여야 충돌 상황을 진술하고 자신에게 모든 법적 책임을 물으라고 주장할 예정이다. 이는 원내 사령탑인 자신에 대한 조사로 나머지 고소, 고발당한 한국당 의원 59명에 대한 조사 등을 가름하라는 취지다. 그는 충돌의 근본적인 원인이 바른미래당 사법개혁특위 위원 불법 사보임과 국회의장의 불법적 경호권 발동에 있으며 한국당은 단지 불법 행위를 막으려 한 것뿐이었다며 무혐의 주장을 할 예정이다. 한국당 의원들은 이날 나 원내 대표에게 힘을 실어주는 데 주력하는 모습이다.
정우택 의원은 최고위원, 중진의원 연석회의에서 이 문제는 불법 사보임으로 벌어진 불법 행위를 막으려던 의원들의 투쟁이라며 검찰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한다고 말했다. 한재선 의원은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나 원내 대표가 스스로 모든 지시를 했다고 진술하면 다른 사람들은 종범이 된다며 이 문제에 대해 그렇게 위축돼 있는 의원은 없을 것이라고 했다. 하지만 패스트트랙 법안들의 12월 3일 본회의 부의를 앞두고 나 원내 대표의 출석이 갖는 의미를 무겁게 보는 시각도 있다. 완강히 출석을 거부해오던 나 원내 대표가 소환에 응한 만큼 나머지 59명 의원에 대한 조사가 불가피할 것이라는 판단에서다. 이는 의원들이 심리적으로 위축되며 패스트트랙 법안 처리 저지 동력이 약화할 수 있다는 우려로 이어진다. 한 검찰 출신 의원은 통화에서 나 원내 대표는 이번 수사를 본인 조사선에서 정리하고 싶겠지만 이는 정치적 수사일 뿐이다. 수사기관이 그렇게 할 리가 없다며 다른 의원들도 조사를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밝혔다. 한 법조인 출신 의원은 나 원내 대표가 저항권 행사 등을 운운하는데 모르는 의원들은 멋있다고 하겠지만 실제 조사를 받으면 생각이 달라질 것이라며 윤석열 검찰총장이 야당을 무혐의 해줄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인가라고 반문했다. 다른 법조인 출신 의원은 통화에서 패스트트랙 사건으로 조사를 받고 법적 결정을 앞둔 시점에서는 다시 격렬한 물리적 충돌을 하는 것은 물론 회의장 앞에 진치고 앉아있는 것 자체도 부담스러워질 것이라고 우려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동요 심리가 확산할 경우 패스트트랙 법안 협상 과정에서 한국당의 힘이 다소 빠질 수도 있다고 본다. 소위 판을 깨고 나가는 선택이 사실상 어려워지기 때문이다. 이것은 긴 이야기입니다. 최신 동영상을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그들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이 문제에 대해 대중은 무엇을 말합니까? 안녕하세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한 수도권 의원은 통화에서 12월이 다가올수록 패스트트랙 법안 처리 문제가 보수 통합 등 모든 이슈를 빨아들이는 블랙홀이 될 것이라며 물리력을 동원한 방어는 이제 어려워졌다.